아, 이제 그러니까 내 것만 태먹은 게 아니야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우리 회사도 다 태먹었잖아. 어? 모든 게 여보. 그러니까 이제 좀 황당했지. 내가 그때 금요일날 기억나? 자기야, 내 대전 가는데 막 카톡방에 아, 불난 거 옆에 건물 옆에 건물 불났다고 해?
다음 안양까지 직진입니다.
그 20분 있으니까 야 씨발 우리 앞에 건물로 불이 옮겨붙었다는 거요. 어? 이씨 한 20분 있으니까 야 우리 건물이 타고 있대. 차가 막 불타고 있대. 예이씨 야 이거 씨, 아, 나 씨. 그러니까 그때는 충격이 있잖아. 아, 씨발 좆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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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그냥 야 그때 얼마나 많은 저기 내 장비들, 아 지금 생각하면은 어? 세절기니 뭐니, 응? 코팅기니 뭐니 다 소매용을 다 세팅을 했는데 사무실에. 아, 그 내가 그래서 다시 하남 쪽에 장비들을 하나씩 모았던 거요. 이것저것 이제, 응? 그 몇 개월 동안이 또 뭐 갈마동이야, 어? 하남하고 같이 여기 땅 하려고 했었고. 아, 여보세요? 그 상황이었어. 그 상황. 어? 진짜 4월 5월이면은 내가 그 여보세요? 이 짧은 시간에 너무 황당한 거예요. 그때 당시. 그 나는 아직도 그 막, 예?